안녕하세요, 빡수입니다. 오늘도 스티커를 골라야 되는데 어저께는 제가 좀 분위기 있는 새벽 감성으로 다꾸를 하고 싶었는데 본의 아니게 좀 우중충한 다꾸가 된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쌍콤쌍콤한 느낌으로 골라보면 어떨까 싶어요. 일단 여름 다꾸인데 제가 진짜 바다 컨셉으로 다꾸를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서 요런 트로피칼 느낌으로 할지 아니면 한 번도 안 했었던 요 해바라기 컨셉으로 할지 살짝 고민이 되는구만요. 오늘은 좀 이런 밝은 느낌으로 하고 싶은데 이걸로 할까요? 보이는 거 요거 두 개 요렇게 요걸로 트로피칼 다꾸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자랄 것을 대비해서 요거까지 트로피칼 가일 요렇게 한번 사용을 해서 다꾸를 해볼게요. 그리고 요거 칵테일, 이것도 트로피칼 느낌이라면 느낌이니까 요거랑 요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네요, 스티커는. 그리고 모조지 요것도 좀 써주고 쓰다 남은 거. 트로피칼이니까 이런 셔츠도 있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일단 꺼내놓고, 요런 거 일단 오늘 잔뜩 골라놓고 여기서 또 쓸 것만 쓰면 되죠. 아, 여기 이것도 있다. 요 정도 요렇게 모조지랑 또 잔뜩 골랐고요. 자, 얘네들이랑 어울릴 만한 마테를 골라야 되는데 트로피칼 마테를 뭘 써줘야 될까요? 아무래도 노란색 뭐 요런 게 좀 많이 들어가는 마테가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위에는 요 파인애플 마테, 여기 수박도 그려져 있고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위에는 요걸 써주는 걸로 하고, 그리고 아래에다가는 여름 마테가 내가 이렇게 없나 뭐가? 요거 썼던 적 있나? 제가 이날부터 다꾸를 했는데 한 번도 안 썼네. 그러면 요거를 한번 써볼게요. 요런 느낌으로. 오늘 고른 것들은 요거 코튼월드 작가님 마테랑 요거는 오렌지 포켓 작가님 거, 그리고 요거는 으스스 상점 작가님 거, 요거는 프리즐프렌즈, 요거는 지옥상점, 그리고 모조지도 요거랑 요거는 지옥상점 작가님 거, 요거 딩굴댕굴 작가님 거 쓰다가 남았던 거랑 요건 제니빌리지, 요렇게 골랐으니까 요것들 가지고 또 어제랑 다른 쌍콤한 다꾸를 해봐야죠. 자, 그러면 오늘도 다꾸 시작해볼게요.
자, 좀 아까 다이어리 꺼낸 김에 이렇게 세팅을 좀 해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금방 골랐었던 요 마테들을 일단은 붙이고 얼른 다꾸 시작해볼게요. 자, 이렇게 붙였습니다. 요 위에 게 이렇게 수박하고 파인애플만 있는 게 아니라 해바라기랑 요런 음료도 있고 해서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앞에다가 이제 주르륵 얘네들을 펼쳐놓고 뭐부터 쓸지 좀 봐야 되겠어요. 일단 요거는 좀 써주고 싶거든요. 얘랑 요거 테두리를 좀 잘라보도록 할게요. 제가 영상에서 잠 못 자고 막 악몽 꾸고 이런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제가 잠을 잘 못 자는 거에 대해서 걱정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저는 괜찮습니다. 이골이 나가지고 이게 일종의 수면장애라면 수면장애죠. 그러니까 제가 잠에 들면 되게 푹 자요. 이렇게 깊게 잠들고 막 머리맡에서 알람이 울리는 걸 못 들을 정도로 <laughs> 깊게 잠드는 편인데 잠드는 거 자체가 좀 오래 걸려요. 막 졸려 죽겠고 막 눈이 막 반쯤 감겨있고 이런데도 막상 자려고 누우면 잠이 잘 안 드는? 근데 또 어릴 때, 완전 어릴 때는 거의 머리만 대면 잠드는 수준이었는데 이게 성인이 되고 나서 이것도 일종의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할 수 있죠. 사회생활하고 막 이러면서 점점 점점 이런 것들이 생긴 것 같은데 예전에는 그래서 제일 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데 술을 마셨었어요. 술을 먹으면 술 기운에 뻗어서 자니까 그렇게라도 좀 잘 볼까 싶어서, 왜냐면 다음날 출근을 해야 되는데 잠을 너무 못 자니까. 근데 술을 되게 과음하는 수준은 아니고 하다못해 맥주 한 캔을 마시더라도 좀 술을 먹으면 평소보다는 잠이 잘 오는 것 같아서 그런 방법을 좀 썼었죠. 근데 그게 진짜 안 좋은 방법이라는 거를 좀 늦게 깨달았어요. <laughs> 몸이 점점 더 축나고 막 피부도 안 좋아지고 안색도 안 좋아지고 그래서 이제 그거는 안 한 지 오래됐죠. 그리고 제가 술을 막 한 30대 들어서부터 거의 안 마셔버릇 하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옛날에는 막 술부심도 부리고 그랬는데 이제는 정말 가끔, 최근에 술 마신 거 한 2달 전인가? 집에서 골뱅이 무침이 너무 맛있게 돼가지고, 제가 골뱅이 무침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꼭 술안주로서가 아니라 이제 그 사리를 국수사리 말고 우동사리 넣어가지고 골뱅이 무침 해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그게 그날따라 또 되게 맛있게 됐네. 그래가지고 엄마가 사다 놓은 캔맥주를 제가 또 한번 마셨었죠. 그거 말고는 술을 안 마십니다. 여행 갔을 때 기분 낼 겸 맥주 이렇게 저녁 먹으면서 좀 시켜 먹는 정도. 낮에는 거의 안 시켜 먹어요, 그것도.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술 자체를 잘 안 먹다 보니까 술 기운을 빌어서 자는 그 못된 버릇은, 못된 버릇? 아무튼 그 안 좋은 버릇은 고쳐졌고요. 그 뒤로도 뭐 잠을 잘 잘 때도 있고 못 잘 때도 있고 한데 좀 약간 주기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한동안은 되게 잘 자요. 금방금방 잠들고 자면 되게 또 푹 자고, 근데 또 뭐 특정 스트레스 받거나 신경 쓰는 일이 없다 하더라도 또 어느샌가부터는 또 잠이 안 오고 잠을 못 자고 밤낮이 심하게 바뀌고 이런 게 좋아졌다 나빠졌다 반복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몸이 좀 적응을 한 건지 이제 어디가 뭐 아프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피로도 이런 게 조금 있긴 한데 그것도 뭐 걱정할 만한 수준은 아니라서 자르는 김에 이것도 잘라야 되겠다. 아무튼 저는 생각보다 잠이 잘 안 들어서 그렇지 잠을 잘 자니까 너무 걱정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마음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리죠. 유튜브를 제가 하면서 제일 느끼는 게 그거예요. 솔직히 얼굴도 모르고 우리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같은 공통된 취미를 가지고 영상과 댓글이라는 이 창구로 서로 이런저런 대화도 나눌 수 있고 뭔가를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이 힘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걱정해 주시고 그러면 너무 감사하고 진짜 빈말이 아니라 정말 행복해요. 제가 이런 감정을 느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행복한 나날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모조지를 잔뜩 다 잘랐고요. 스티커를 붙여야죠. 얘네가 메인. 어떻게 붙일까요? 일단 지금 당장 붙일 거는 요거. 오늘 또 제가 잠깐이나마 외출을 했단 말이죠. 저희 다꾸메이트 나나 언니를 만나기 위해서 같이 다이소도 갔다 오고 커피도 마시고 들어왔는데 이게 너무 집에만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한 번씩 나가야지. 아주 재밌었지요. 여기다 붙여야지. 근데 날이 여전히 더워요. 좀 엊그저께 나갔다 왔을 때보다는 덜 덥긴 했는데 그때는 진짜 막 공기가 막 무겁다라고 느낄 정도였으니까. 근데 그 정도는 아니긴 했는데 그래도 덥긴 덥죠. 너무 힘들어요. 얘는 여기 위에다 이렇게 붙일게요. 내일은 또 아빠 퇴근하고 오시면 같이 마트 가기로 했는데 또 뭘 만들고 싶으신 건지 살 게 잔뜩 있다면서. 아빠랑 마트 갔다 오면 너무 힘든데 진짜. 엄청 끌려다니거든요. 네, 이게 행복한 투정이죠. 아빠가 막 어디 밖에서도 사 먹기 힘든 거 막 만들어주기도 하고 맛있는 거 많이 해주시는데 이런 거라도 납작 엎드려서 도와야죠. 요리를 못하면 이런 거라도 해야 됩니다. 붙이는 김에 이 모조지도 지금 붙일게요.
요렇게. 근데 엄마가 되게 좋아하세요. 아빠가 요리를 시작한 뒤로는 뭔가 되게 편해졌다며. 한 달에 한 번씩 오시는데 엄마도 이제 일하시다가 쉬는 날 오시는 거라 아빠는 자꾸 그냥 일 그만두라고, 아빠만으로 충분하니까 뭐 그거 그렇게 힘들게 했었냐고 막 하는데, 저희 엄마는 그냥 쉬는 걸 되게 답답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또 아, 내가 그냥 집에 있으면 답답하니까 하겠다고 하면서 하는데 그래도 힘들죠, 솔직히. 그래서 하는 거라고 하더라도. 근데 이제 집에 오면 또 엄마가 뭐라도 또 막 먹이고 싶고 막 이래서 항상 막 음식도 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가만히 있어도 아빠가 막 TV에서 뭐 보고 막 이것저것 맛있는 거 해주시니까 너무 편하다고. <laughs> 좀 잔심부름이 많아서 그게 좀 짜증나긴 하는데 그래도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마 나중에 시골 내려가시면 우리 아버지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닐 거예요. 벌써 뭐 화덕에 뭐에 뭘 만들 게 많고 준비할 게 많고 막 귀여우셔. 이걸 이렇게 붙일까요? 오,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괜찮죠? 오, 마음에 들어. 여기도 마테 여백 준 거에 맞춰서 얘도 잘라줄게요. 칼라를 끝에를 부러뜨려가지고 지금 많이 날카로워져가지고 힘을 살살 줘야 돼요. 요것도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음료 음료인가? 아스타를 이렇게 할까요 그냥? 여기다 붙여보겠어요. 아직 붙일 게 많으니까 얘네들끼리 최대한 겹쳐줘야죠. 스윗 스윗. 이런 애들 여기다가. 이 덤 스티커 도대체 언제 쓰나 했는데 요래 또 쓰네. 저는 여기 끝에 이렇게 글씨 쓰는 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좀 자주 다 막아주는 것 같아요. 이거를 여기를 붙인 다음에 여기다 미니로 뭘 이렇게 적어주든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것들을 후딱 해치우고, 지나친 음주는 몸에 해롭습니다. 얘를 여기다 붙이면 안 되겠구나. 자, 이 덤 스티커는 다 써줬고요. 얘도 나무까지만. 자, 그럼 요것도 데코만 남았고요. 요거까지 안 써도 되겠는데요? 이걸로 충분할 것 같아요. 아직 모조지도 좀 남았고. 어쩐 일이야? 한 잔 더를 여기다 붙이지 말고, 한 잔 더는 왠지 겹치기 싫어서 여기 조금 옮겨주고, 아, 파인애플 너무 귀여워. 얘를 옮깁시다. 얘를 여기다 붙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나저나 다들 여름 휴가들은 다녀오셨어요? 우리가 딱 여름이다 하는 건 8월이잖아요. 저도 이제 8월 지나면 가을 다꾸 하기 시작할 건데 날이 덥다 하더라도 근데 8월이 이제 보름 정도 남아가지고 어디 막 가게 앞에 이렇게 써붙여 놓은 것도 대부분 이제 휴가 기간이 끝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재미난 휴가를 다들 보내셨는지. 저야 집순이 모드였었지만 아빠한테 제발 좀 나가라고 한 소리 들으면서도 꿋꿋하게 집을 지켰죠, 저는. 전 여름에 나갔다가는 본전도 못 찾아요. 체력이 수레기다 수레기다 이런 수레기가 없어서 참 자랑처럼 말하죠. 자, 요거는 끝. 아, 여기가 휑하네. 여기를 어떻게 채워줄까요? 요거랑 요거는 너무 큰데 근데? 요건 너무 커서 탈락. 수박? 요것도 색감 괜찮은데. 이거를 일단 떼서 그냥 냅다 여기다 붙일게요. 그냥. 어떻게 되겠죠 뭐. 여기 조금만 더 채워주면 되는데 이거를 건드리기 좀 뭐하니까 여기 뭐가 없나? 키스컷 중에 트로피칼, 요 앞에는 아니고 뭐가 없네. 트로피칼 폭죽! 폭죽도 괜찮겠다. 폭죽 아직 사놓고 이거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이거 왠지 색감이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색깔 괜찮을 것 같죠? 귀엽잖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구간도 좀 나눠지고 좀, 근데 이게 좀 작은 사이즈의 피스들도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좀 다 커가지고 그래서 그동안 좀 잘 못 썼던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요런 걸로 여기를 한번 끊어줄게요. 여기는 양쪽에 이렇게 끊어주는 용으로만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공간이 많이 차서 이미. 그러면 요런 데다가 요런 거 붙여야지. 오늘 뭔가 순조로운데요? 어제보다는 훨씬 순조로워요. 이게 내 스타일이지. 그렇지. 글씨 쓰기 애매한데도 붙여주고 요 몇 개 안 남은 뽀짝이는 제목 붙인 다음에 붙일게요. 제목은 여기에 또 찰떡인 알스가 있지요. 아, 아니야. 오늘은 요 지옥상점 작가님 한글 스티커인데, 아, 한글 키스컷인데 제가 조금 띵 받았거든요. 그거를 써볼게요. 아직 이형지 못 옮겨가지고 요렇게 두 가지 색깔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 스티커는 이만큼 붙였고요. 이 모조지를 조금 위로 올릴게요. 글씨랑 거리가 좀 멀어서 안 찢어지고 뗄 수 있겠죠? 아, 좋아요. 이렇게 하고 이쪽에다가 날짜를 붙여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또 찰떡인 게 있어요. 제가 요거 핑크색하고 이거는 투명이라 살짝 겹쳐도 돼요. 15일. 자, 요렇게 붙여줬습니다. 여기 공간이 없어가지고 여기에다 요일만 좀 붙여줬어요. 그러면 아까 남았던 거 이게 또 빼먹고 몇 개 안 붙일 수 있으니까 배경지를 떼버리죠. 요거 남은 거 붙여주면 돼요. 하와이 칵테일바 이런 거 여기다가 딱이잖아. 자, 요거 끝. 그리고 아까 요거 지옥상점 작가님 것도 다 써줬고요. 꺼내온 덤 스티커도 다 써주고, 꺼낸 것 중에 남은 거는 요거랑 요거. 요거는 다음에 쓰는 걸로 할게요. 요 조합으로 쓰죠 뭐. 다 붙였네요. 아, 맞아. 요거를 문질러 줘야죠. 진해지라고. <gasps> 진짜 이쁘죠, 색감. 이거만큼 트로피칼에 딱인 게 없어요. 좋았어. 그러면 이제 다꾸는 끝난 것 같으니까 저는 일기를 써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꾸는 어떤가요? 어제보다 좀 훨씬 낫지 않나요? 어제도 이 이쁜 스티커를 이렇게 우중충하게 만들어놨는데 오늘은 그에 반면에 화사하네요. 뭔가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스티커 고를 때 유난히 좀 바다 스티커를 많이 안 썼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트로피칼 스티커를 골랐는데 그래도 여기 이렇게 <laughs> 바다가 조금 보이고 이렇게 중간중간 또 파란색도 들어가 있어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제 또 파랑파랑한 다꾸 한번 갖고 와야죠. 뭐 바닷가든 바닷속이든. 그래서 이렇게 오늘 다꾸 완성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tracker 15일. 이번 달이 31일까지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대략 한 반 정도 남았죠? 여기까지 왔네요. 자, 다시 봐도 너무 마음에 드네. 자, 그럼 이렇게 또 마음에 드는 다꾸를 완성했겠다. 기분 좋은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다꾸 끝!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